안녕하세요. 집에서 돈 버는 다양한 정보들 알려드리는 집돈TV입니다. 오늘은 하루 한번 출석 체크하며 세계 최초로 스포츠와 NFT를 메타버스에 접목시킨 미래 유망한 프로젝트의 코인을 채굴해 갈 수 있는 극초기 무료코인 채굴 앱테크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앱테크는 어제부로 마이닝 어플이 신규 출시된 초대박 극초기 신규 프로젝트로 현재 MEXC 팬케이크 스왑에 상장 완료된 실체 있는 극초기 해외 신규 프로젝트인 만큼 아직 해당 앱테크 시작 전이신 분들은 필수로 바로 시작해두시기 추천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어플의 이름은 폴리스포츠입니다. 폴리스포츠는 어제부로 신규 출시된 극초기 무료코인 채굴 앱테크로 최근 유행인 메타버스에 스포츠와 NFT를 접목시킨 미래 유망한 극초기 해외 신규 프로젝트입니다. 폴리스포츠는 데일리 판타지 스포츠라는 자사의 메타버스 스포츠 게임을 현재 베타 버전 출시 예정 중에 있고, DFS는 메타버스 기반의 가상 스포츠로 스포츠 리그의 선수로 구성된 가상팀을 드래프트하고 다른 팬들과 큰 상금을 놓고 경쟁하는 형식의 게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폴리스포츠의 총 발행량은 10억 개로 올해 2분기 중으로 중앙거래소 상장, 마이닝 앱 런칭 및 staking 서비스가 현재 진행되었고, 조만간 자사의 핵심인 DFS 서비스를 베타 런칭 예정 중에 있기 때문에 극초기라 아직 채굴량 괜찮을 때 미리 바로 선점해 두시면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추가로 3, 4분기 중으로는 자사만의 메타버스 및 NFT marketplace 공식 런칭이 연말 중으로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높은 포텐셜을 가진 극초기 해외 신규 프로젝트인 만큼 아직 해당 앱테크 시작 전이신 분들은 필수로 바로 시작해두시기 추천드립니다. 이제 폴리스포츠 어플 다운로드 및 사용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고정 댓글에 있는 첫 번째 링크를 통해 폴리스포츠 어플을 다운로드 받아주세요. 어플을 다운로드 받으신 이후에는 어플을 실행해 회원가입을 진행해주시면 되며 추천인 코드, 본인 이메일, 비밀번호를 차례대로 입력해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추천인 코드 입력 시 110개의 PS1 코인을 추가로 지급받고 시작할 수 있다 보니 해당 초대 코드를 활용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이후 본인 이메일 확인 후 전송된 4자리 코드로 옮겨 적어 쓴 이후 Create Wallet을 클릭하며 본인 지갑 생성을 완료해주시면 됩니다. 지갑 생성 이후에는 본인 개인 키를 안전한 곳에 저장해주시면 되고, 마지막으로 앱 내 사용될 본인 팀 이름과 영문 이름을 입력하시면 회원가입이 완료됩니다. PS1 코인을 매일 채굴하는 방법은 하루 한번 어플에 접속해 홈 화면 중간에 보이는 Start Mining 버튼을 클릭하며 PS1 코인을 무료로 채굴해 갈 수 있고, 현재 시간당 0.08개, 총 1.92개의 PS1 코인을 클릭 한 번으로 간단히 채굴해 갈 수 있기 때문에 아직 해당 앱테크 시작 전이신 분들은 늦기 전에 바로 선점해 두시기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하루 한번 출석 체크하며 세계 최초로 스포츠와 NFT를 메타버스에 접목시킨 미래 유망한 프로젝트의 코인을 채굴해 갈 수 있는 극초기 무료 코인 채굴 앱테크에 대해 소개해드렸고, 극초기라 아직 채굴량이 괜찮은 만큼 늦기 전에 바로 선점하셔서 추후 쏠쏠한 부수익 출금해 갈 수 있기를 바라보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고 느끼셨다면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